상속에 있어 이 사실혼 배우자는 상속을 받을 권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임대차 보증금에 있어서만큼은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속 전문 변호사 유지은입니다. 사실혼 배우자는 법률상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를 말하는데요. 상속에 있어 이 사실혼 배우자는 망인이 사망 시 상속을 받을 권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경제공동체로 생활을 하다 배우자가 사망해버릴 경우 법적으로는 완벽한 타인이 되어버리면서 곤란한 상황에 빠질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임대차 보증금에 있어서만큼은 좀 특별하게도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 이 사실혼 배우자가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조건들에 대해 알려드리면서 사실혼 관계가 어떻게 하면 인정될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구조에는 다음과 같이 명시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사실혼 배우자에게 상속권을 인정하진 않지만 배우자가 사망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주거 및 생계의 어려움을 고려해 예외적으로 보호하는 법을 정해둔 겁니다. 사실혼 배우자가 받을 수 있는 임대차 보증금은 사망 시 망인의 상속인이 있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먼저 망인에게 남겨진 법률상 상속인이 없을 경우 임대차 보증금은 사실혼 배우자가 전부 가져가게 됩니다. 상속인이 있을 경우엔 조금 달라지는데요. 두 가지 경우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째, 만약 이촌인의 친족인 상속인이 망인과 같이 거주 중이었다면 이 상속인이 상속받게 되고 이때 사실혼 배우자는 한 푼도 받아갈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이촌인의 상속인이 있기는 한데 같이 거주 중이 아니었다면 이 상속인과 사실혼 배우자가 공동으로 보증금을 승계하게 됩니다. 그 승계 비율과 관련된 대법원 판례는 아직은 없고 하급심 판례에서 다양하게 판시하고 있는데요. 보증금의 절반을 인정하거나 법률상 배우자의 상속분에 준해서 인정한 판례, 균분에서 승계를 인정한 판례 등 아직까지는 명확한 기준이 없는 상황입니다. 한편 이 승계에 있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부분은 망인의 권리와 의무를 승계하는 경우 임대차 관계에서 생긴 채무 역시 승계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그 말은 원상복구 비용이라든지 밀린 월세와 같은 비용 역시 승계인이 떠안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비용이 보증금보다 클 경우 빚만 떠안아야 하는 불리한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이를 위해 망인이 사망 후 일 개월 내에 임대인에게 거부 의사를 표시할 경우 이 권리와 의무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로 망인 사망 시 상속인이 있냐 없냐에 따른 법리 자체가 명확하기 때문에 이해가 어렵진 않으실 텐데요. 실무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바로 이 사실혼 관계를 어떻게 입증받는지입니다. 사망한 배우자의 가족들이 사실혼 관계를 인정하지 않고 단순히 동거관계라고 주장하면서 임대차 보증금을 두고 소송이 걸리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혼 관계를 입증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건데요. 그렇다면 사실혼 관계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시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결혼식을 했는지, 했으면 당연히 결혼식 사진이나 영상들이 필요하고, 결혼식을 하지 않았더라도 청첩장이나 식장 또는 드레스를 예약한 내역과 같이 결혼을 준비한 내역 역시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동일 주소지에 살고 있는지 여부와 그 기간입니다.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동일하게 되어 있는지, 자녀가 있다면 주소지 소재 학교의 재학 여부 또한 좋은 증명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건 경제공동체로 함께 생활했는지 여부입니다. 당사자들의 직업 및 소득액과 함께 부부로서 재산을 함께 사용한 생활비 내역을 증빙할 수 있는 통장과 카드 사용 내역들을 통해 이를 입증할 수 있습니다. 양가가 상견례를 했는지도 중요한데요. 가족의 경조사에 참여한 사실이나 기타 양가 교류와 관련된 내용들도 있으시면 함께 제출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의 인식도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 동반 모임이나 지인과 함께한 자리에서 촬영한 사진이나 지인들이 둘을 부부라고 인식하고 있다는 사실 확인서 역시 도움이 됩니다. 단 주의할 점은 중혼적 사실혼은 보호받지 못하기 때문에 혼인관계증명서를 통해 서로에게 법률상 배우자가 없다는 확인이 반드시 필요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실혼 배우자가 임대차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한 조건과 사실혼 배우자로 인정받기 위해 필요한 내용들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요즘은 사회적으로 혼인신고 없이 생활하시는 부부들이 많은 만큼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별도로 연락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